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낙심과 고난 가운데 걸어갈 때에도 큰 풍랑을 만났을 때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또한 저희들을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저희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시기를 끊임없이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 마음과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삶을 아버지께로 맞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붙들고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늘상 붙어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무엇이든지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아뢰, 아뢰게 하시며 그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며 하나님이 나의 일상 속에서 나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들려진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오늘 하루 하나님께 마음을 더욱 쓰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여러분은 죄와 맞서서 싸우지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신다. 징계를 받을 때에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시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다, 않는 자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자녀가 받은 징계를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고 한, 하면 여러분은 사생아이지 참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훈육자로 모시고 공경하거든 하물며 영들의 아버지께 복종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더욱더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육신의 아버지는 잠시 동안 자기들의 생각대로 우리를 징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징계하십니다.
무릇 징계는 어떤 것이든지 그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여겨지지만 나중에는 이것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정의와 평화로운 열매를 맺게 합니다. 아멘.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러한 어려움과 혹은 고난의 길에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또 도무지 머리로서 이성적으로서 판단하기 어려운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고, 그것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지만 여러 가지의 세상적인 부조리와 또한 어, 시스템 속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고난들도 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특정한 고난의 길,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러한 광야의 길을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떻게, 어떠한 자세로 그 고난과 그 광야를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그 고난의 자리, 그 광야의 자리에서의 우리의 삶, 또한 그 고난과 광야에서 벗어났을 때의 우리의 삶이 정말 천지 차이로 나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그 자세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과 광야의 길을 허락하실 때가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두 가지의 이유로 이러한 고난과 광야의 길을 허락하시는 이유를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과 광야로 불러내셔서 하나님과 단 둘이 독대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반대로 생각해 보면 광야가 없고 고난이 없을 때, 즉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평탄할 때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 좀처럼 쉽지 않은 삶을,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랬을 때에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께로 부르시고자, 우리와 다시금 관계를 맺으시고자 때로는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해 주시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 스스로가 훈련되어지고 그, 속, 그 속에서 성장을 이루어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과 광야와 어려운 길을 걸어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내 스스로에 있는 모든 잘못되었던 생각들, 죄악되었던 생각들, 교만했던 생각들을 철저하게 내려놓는 훈련들을 이 광야에서 겪게 됩니다. 그를 통하여 이제 그 광야 속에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적인 인물로서 예화를 들어보자면 아마 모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가 미디안에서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지도자로서 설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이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모세는 그저 자신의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는 또한 교만한 사람으로서 남겨져 있었을 것입니다. 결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가 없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고난을 주시고 그에게 훈련할 수 있도록, 즉 내려놓고 철저히 낮아지고 깨어지는 훈련을 광야를 통하여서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아까 첫 번째로 이야기 드렸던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하여서 독대하길 원하시는 성경적인 예화를 들자면 요셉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부모의 예쁨을 받고 정말 온갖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갔던 인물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음을 보시고, 즉 평안하고 편안한 집에서 자기만을 사랑해주고 챙겨주는 부모 아래에서는 결단코 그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불러내셨습니다. 요셉을 광야의 길로 불러내셨던 것이죠. 그 속에서 죽을 위기도 넘기고 또한 감옥에도 갇히며 종살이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둘만 있는 시간들을 그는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죠. 이처럼 공예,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광야와 고난의 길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지금은 우리가 요셉의 삶, 모세의 삶을 보면서 그들의 모든 인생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당, 정작 당사자들이, 즉 모세가 또한 요셉이 그 속에서, 광야 속에서, 고난 속에서 있는 그 순간만큼은 그들은 아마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뒤를 돌아가서 보니까 그제서야 알게 되었지만 고난을 당하는 순간에는 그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 어렵고 힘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광야 중에도 그 고난의 뜻을 알 수 없고 고난을 지나온 후에도 그때까지도 고난의 뜻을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이라는 것을 알겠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 고난 중에도 알 수 없고 고난이 끝난 후에도 알 수 없는 일들이 생길 때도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고난들이 우리 허락되어질 때가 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십이 절, 십이 장에서 특별하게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 이유를, 그 뜻을 바로 알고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살아간다는 것, 수많은 핍박을 받아야만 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한 어려움과 가족들에게까지도 손가락질 당할 수 있는 그런 어려움, 고난을 걸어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통하, 인하여서 고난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아마 우리 주변에는 혹은 우리 스스로가 있으실 것입니다. 어리셨을 때 또한 젊었을 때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 기뻤던, 가족에게는 핍박을 당하였지만 하나님이 좋아, 좋았고 예수님이 좋아서 예배 자리에 항상 참여하였던 그런 고난의 길들을 걸어오셨던 분들을 많이 만나고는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오늘 히브리서에서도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고난 혹은 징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마음은 자신의 사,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 고난 혹은 징계를 허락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 팔 절을 보니까 자녀가 부모로부터 징계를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생아이지 진정한 자녀가 아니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부모가 자녀에게 징계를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짜 부모가 아니고 그 사람 또한 진짜 자녀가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 사랑하고 그 아이가, 그 자녀가 잘 되길 원하니까 징계도 하고 훈계도 하며 고난도 허락해 주는, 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매를 들어가며 훈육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보는 한국어 성경 번역본 또 우리 새번역 이런 말씀을 보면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에는 징계라는 단어들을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번역본들 중에서 공동 번역본을 보면은 징계라는 대신 단어 대신에 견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영어 버전 성경을 보게 되면 다른 부, 어, 모든 부분에서 징계 혹은 견책이라는 단어를 discipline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Discipline이라는 단어를 잘 아시다시피 discipline이라는 단어는 징계라는 다 의미라기보다는 조금 더 훈련시키다, 학습하다, 수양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헬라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 징계라는 단어를 파이데아스라는 단어로서 사용하는데 이 단어 역시 징계라는 의미라기보다는 훈육, 훈계, 훈련에 가까운 단어로 해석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징계라는 단어가 다른 성경 번역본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본 이유가 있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꾸 이 징계라는 단어, 단어가 마음에 계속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저희가 허락하시는 그 말씀의 모습 속에서는 징계라는 단어가 좀처럼 어울리지 않은 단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 불편했던 것이죠. 우리가 징계라는 단어를 한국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지은 죄에 대해서 벌을 받는 것, 뭐 범죄자가 벌을 받고 형벌을 받는 그런 징계라는 단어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다른 번역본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역시나 징계라는 단어 대신에 훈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즉 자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련하고 훈계한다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우리가 말씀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계도 주시고 꾸짖음도 주시며 때로는 그에 따른 고난도 경험하게 하시는 그 모든 이유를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변하지 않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에게 훈계도 주시고 때로는 고난도 허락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난과 어려움, 하나님의 훈계와 질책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 힘든 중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 허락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드릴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때때로 예수를 믿지도 않고 선행도 베풀지 않은 사람들이 호의호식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러실 수 있을까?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심성의껏 열심히 살아가는데 나의 모습은 이렇고 왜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잘 살고 있는가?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을, 있는데 거기에 대한 해답이 바로 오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려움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녀를 올바르게 키우시기 위해서 훈계도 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굳이 얼굴을 붉혀가면서 그에게 나쁜 말, 모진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니까 웃어 넘겨버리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바라보게 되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는 중에 경험하게 되는 어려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가 생겨지는 갈등, 그 갈등들 속에서, 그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가 낙심하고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순간을 통하여서, 이 자리를 통하여서 나를 성장시키길 원하시는구나 라고 바라보며 우리는 나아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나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마음, 모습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품은 자들에게는 다시 한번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 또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여서 또한 용서하고 낮아지려는 마음으로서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마음을 품지 못했을 때, 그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나가 떨어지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모습은 천지 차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역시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또 우리의 교회 역시 어려움과 힘든 순간들을 경험해보며 지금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면 그 고난의 길이 오히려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졌던 순간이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 우리의 죄악된 부분들을 과감하게 잘라내게도 하시고 떨어뜨려 놓게도 하셨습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온전하고 어, 정말 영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론 어려움을 허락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 인간의 유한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는 시간, 겸손해지는 시간으로 우리 모두는 그 모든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고난과 훈련, 피하고 싶을 정도로 어렵고 힘든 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고 눈물로써 슬픔으로써 낙심해 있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니까 받아들여라 라고 말하는 것만큼 상처 주는 말은 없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함께 울어주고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슬퍼해주는 일이지 그 고난의 이유를 설명해주는 일이 아닙니다.
그 분들께서 직접 스스로가 그 자리에서 털고 일어서면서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고난이구나, 하나님이 주셨구나 스스로가 깨닫게 되는 것이지 누군가가 알려줘서는 되는, 알려줘서 되는 일이 결단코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것처럼 우리 스스로는 우리 스스로가 고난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그 사실을 더욱 잘 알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광야의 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더욱 깊이 경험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시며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이시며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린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나의 삶에 물질과 건강과 명예와 그 모든 것이 전부인 것인 줄 알고 살아왔지만 그 모든 것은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는 것들임을 철저하게 깨닫고 더욱 귀하고 더욱 놀라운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그런 훈련들을 우리는 그 속에서 하게 됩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훈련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가고 또한 배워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어려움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위로하길 원하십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길 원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을, 처하신 분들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오늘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속에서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전하면서 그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그들의 위로가 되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 옆 사람, 우리 교인의 아버지가 아버지도 되시며 우리 모두의 아버지, 또 온 세상의 아버지가 되심을 깨닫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형제 자매가 되는, 사랑을 나누는 그런 귀하고 선한 일들이 여러분 개개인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있는 어려움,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음을 믿고 의지하며 고난의 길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길 간절히 바라고, 또 우리 주위에서 고난을 당하시는 분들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들에게 나아가서 함께 눈물로써 위로해 주시는 그런 귀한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유를 저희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며 다시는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버리려고 할 때도 있었음을 저희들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오래 참으심으로 인하여서 오늘 이렇게 부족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과 눈물을 위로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을 온전하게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저희들을 위로하시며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과 훈계와 질책을 경험하지만 그 속에서 저희들 낙심하기보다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나를 더욱더 온전하게 성숙할 수 있도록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에도 실망하여서 낙심하고, 낙심하여서 넘어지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속에서 당당하고 또한 씩씩하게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